해가 없는 하늘 있을까? 달이 없는 하늘 있을까? 누구나 똑같은 세상이니까 한숨뿐이야 이제 그만. 씨앗 뿌려 하루 만에 꽃이 피더냐, 꽃망울 하나에 꽃이 피더냐. 안길 험해도 난 또 걸어간다. 어느 날 웃었다 또다시 운다 해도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웃고 일어나 떠나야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웃지 마라, 욕하지 마라, 사나이 순정이란다. 인생이었다 후회 없지만 눈물이 난다. 쓸쓸한 이 거리 난 너를 만났고 사랑을 알았고 꿈을 가졌다. 이 생명 다 바쳐 널 사랑하리라. 사나이 한평생 내 사랑 너를 위해. 묻지 마라, 욕하지 마라, 사나이 순정이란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게 미안한데 이것 좀 가져가야 되지 않나?
네, 춥고 바람 불긴 하지만요.
어, 잠깐 얘기하고 계세요.
무대 위에서 이렇게 봤을 때 <laughs> 양쪽에 이렇게 벚나무들이, 벚꽃들이 이렇게 피어있는 모습 보니까 예뻐 보입니다.
어. 아, 얘기하고 있어요. 예. 아, 참. 예.
다들. 네, 춥고 바람도 요 정도면은 다들 옹기종기 앉아서 가수 요거 벌도 들고 있고 다들 비옷 입고 있는 모습들이 다들 귀엽고 양쪽에 벚꽃이 예쁘게 피어 있어서 이 향적산 이렇게 함께 하면서 오늘 봄나들이 축제 잘하고 있다는 생각이
아. 예.
팬카페
드는데요. 그래도
예.
회원들은 다 다녀보잖아요.
오늘 이 자리 위에서 어, 함께 해주신 분들, 애써주신 분들 환영의 말씀 잠시 듣는 시간
여러분들 축제를. 여기서는 이렇게 하니까 짜증내잖아요, 사람들.
예, 간사 위에서는 좀, 예, 여러 가지로 생략이 됩니다만, 그래도 와주신 분들 좀 환영하는 인사가 좀 필요한 것 같아서 객석에 저희 마이크를 좀 가져갔어요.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응우 계룡시장님, 잠깐 그 자리에서 좀, 예, 와주신 분들에게 환영 인사를 좀 해주시죠.
네.
박수를 한번 좀 크게 쳐주시고요. 객석에서 좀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국방수도 계룡시장 이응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국방수도 계룡시민 정말 위대하십니다.
네.
그리고 오늘 악천후 속에서도 멋진 공연을 해주시기 위해서 오신 많은 우리 출연자 여러분, 그리고 트롯스타 랭킹 일 위 손태진, 우리 계룡의 아들 홍보대사 김경민, 구유태, 구려진, 역시 위대하십니다. 이 악천후 속에서도 한 번도 이탈하지 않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계룡시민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본 행사를 준비하시기 위해서 불철주야 노고 많으셨던 우리 소상공인연합회 이재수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많은 우리 사회단체 관계자 여러분께서 여러 가지 봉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행사를 통해서 우리 계룡 시민들, 함께해 주신 많은 우리 팬클럽 여러분들 힐링하시고 위로받으시고 용기도 얻으시고 그런 소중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응원하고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시장님이 하신 스타일로 마무리를 하려면 계룡시장 이응우 이렇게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예, 시장님에게 박수 한번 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우리 모자 쓰고 인사하셔도 되는데 여러분에게 그대로 인사하신다고 예, 머리 비를 맞으면서 이렇게 인사를 해주셨고요.
그러게요. 예. 네.
이번에는 김범규 의장님, 예, 잠시 인사 말씀 짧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계룡시의회장 김범규입니다. 아, 날씨가 좀 불편합니다. 아, 아까 우리 사회장님도 이야기하셨지만 농민들한테 담비요. 아, 산불 건조한 데는 좀 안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기 이장님, 예, 이쪽 보고 하시면 카메라가 좀 비춰드리니까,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그 시, 훌륭하신 시민 여러분, 날씨는 궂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어, 농민들한테 큰 도움이 되는 날씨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시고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행사를 위해 애써주신 우리 그 소상공인연합회 이계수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 준비 많이 하셨는데 좀 안타깝지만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고요. 내년에는 제가 의장으로서 덕을 쌓아가지고 좋은 날씨에 우리 시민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도 덕 좀 쌓으시고 부정하지 하지, 하지 마시고 <laughs> 내년에 좋은 날씨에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충분히 덕 쌓으셔서 이렇게 비 내리면서 산불 없고, 예, 농민들에게 좋죠.
<laughs> 예.
네.
나 둘이 피했잖아요.
네.
나는 왜 자꾸 저기로 가는 거야? 저기로 떨어지는 거야, 비가.
덕을 많이 쌓으셔서, 예, 비를 많이 맞으시나 봅니다.
아, 아, 그냥 제가 맞는 게 낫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또 이어지는 무대 함께 할 텐데, 앞서 소개를 시장님께서 해주셨잖아요.
네, 계룡의 아들이라고. 네.
계룡의 아들, 계룡의 홍보대사, 미스터 트롯 현역가왕의 누구예요?
네. 김경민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함께 하겠습니다. 잘생겼고 노래 잘하고, 예, 화면보다 얼굴 작고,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앵콜을 진짜 청해서 듣고 싶은데 또 뒤에 또 계속해서 기다리시는 가수분들도 계시고 날씨도 궂어서 송아지분들이 정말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쵸? 네.
네.
<laughs> 네, 이거 봐요.
그냥 뭐 늘상 그런 말씀 드리는데 조금 아쉬워야 또 보고 싶고 또 절실해지고 하거든요.
예.
자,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뒤쪽.